안녕하세요. 저는 푸본현대생명 마케팅팀에서 SNS 운영과 캐릭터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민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푸본현대생명에서 브랜드 디자인 및 푸니보니 캐릭터 그래픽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마케팅팀 홍혜림 사원입니다.
우리 회사 캐릭터는 푸니보니 두 마리의 사슴인데요. 푸니는 건강을 상징하고 보니는 부를 상징합니다. 푸니는 자유분방한 성격의 ENFP로 감정 변화에 따라 뿔이 빨갛게 달아오르기도 합니다. 주로 우리에게는 건강 정보를 알려줘요. 보니는 딱 부러지는 성격에 약간 새침함이 가미된 INFJ로 기분이 좋을 때는 분홍색 스카프가 이렇게 뿅 하고 위로 올라가기도 합니다. 주로 재테크나 경제 정보를 알려주기도 하고요. 처음 기획 의도는 사실 보험이라는 것이 자칫 지루한 분야로 보여질 수 있다 보니까 SNS 상에서 고객의 눈길을 좀 사로잡고 고객과의 유쾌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기 위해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진짜 진지하게 각 잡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최초성입니다. 국내 금융사 중 사슴을 캐릭터로 정한 회사는 없었기 때문에 좀 이를 염두에 두었고요. 두 번째는 적합성입니다. 사슴은 건강, 특히 장수, 또 부와 성공의 상징인데요. 보험과 연결 지었더니 의미가 정말 딱 통하더라고요. 세 번째는 가능성인데요. 사슴이라는 동물 캐릭터로 스토리를 확장했을 때 얼마나 재미있는 스토리 확장성을 시사할 수 있을까였어요. 그 부분이 사실 제일 좀 고민스러웠고, 루돌프는 사실 순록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냥 사슴으로 인지를 하기 때문에 이를 매개로 좀 풍성한 연결고리와 장치를 통해서 스토리나 세계관 확장이 가능하겠다라는 좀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슴으로 캐릭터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도 2월부터 시작해서 20, 30번 이상의 수정을 좀 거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20년 7월에 캐릭터를 완성했습니다.
작업자별로 푸니보니의 인상이 조금씩 틀어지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푸니보니를 그래픽화할 때 구체화된 그래픽 가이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상하체의 비율 같은 세부적인 규칙을 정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푸니보니 그래픽 중 마음에 드는 그래픽은 다 소중하지만 그래도 개중 하나를 뽑아보자면은 <laughs> 요 꽃다발을 들고 있는 보니 그래픽을 가장 마음에 드는 그래픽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꽃을 들고 있는 보니 표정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당시 이거를 어떤 표정으로 할까, 어떤 모션을 할까 고민을 많이 하면서 직접 거울 앞에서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 조금 구상을 했었던 경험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그래픽입니다. <laughs> 요 푸니 인형을 제작했을 때가 가장 뿌듯했습니다. 거의 1년 가까이 걸린 인형이에요. 근데 초기 인형을 개발했을 때는 좀 이렇게 이목구비가 아장아장한 귀여운 형태로 있었다가 총 6차례의 프로토타입을 거쳐서 최종적으로는 이런 형태의 인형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A부터 Z까지 모든 과정을 참여하게 됐기 때문에 보람도 많이 차고 애착도 많이 가는 프로젝트예요. 이게 보람찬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푸본현대생명 출범 4주년 행사로 광주 챔피언스 필드에서 기아 타이거즈와 함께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 또 며칠 전에 여의도 대로변에서 푸니 인형 뽑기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푸니 인형을 처음 봐주시는 분들 모두 너무 귀엽다, 갖고 싶다, 좋아요, 귀여워요 라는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아, 내 새꾸들이 사랑받고 있는구나 라는 마음에 되게 뿌듯했습니다.
푸니보니가 태어나면서 회사의 이야기거리가 많아졌다는 것인데요. 생각만으로 그쳤던 아이템들을 캐릭터를 통해서 시도해보기도 하고 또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캐릭터를 통해서 보다 생동감 있게 진행하기도 했고요. 또 새로운 것들을 시도할 수 있다는 게 많이 뿌듯한 것 같습니다. 네, 푸니보니 활동이고 현재 SNS 다양한 채널에서 푸니보니를 만나고 계실 텐데요. 올해는 푸니에게 집중했던 한 해라면 내년에는 보니의 비중을 높여서 유튜브 채널에 푸니보니 TV 시즌2를 준비할까 합니다.
올해는 푸니 인형이나 그립톡 모든 굿즈가 푸니 위주였지만 내년에는 보니를 활용한 물품도 세상에 나올 예정입니다. 앞으로 푸니보니는 더 더 사랑받고 풍성해질 예정이에요. 현재 푸니보니를 좀 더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서브 캐릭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마 내년쯤이면은 세상에 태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사랑해주세요, 저희 푸니보니. 사랑해주세요. <laughs> 저에게 푸니보니란 또 다른 자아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제가 푸니보니 그래픽 개발을 할 때 그냥 예쁘고 귀엽게로 만드는 게 아니고 애 성격을 고려해서 ENFP인 푸니는 이 상황에 어떻게 행동을 할까? 어떤 표정을 지을까? 그런 거를 고민을 많이 하고 실제 거울 앞에서 이렇게 모션을 잡아보고 그거를 기반으로 스케치를 따고 그래픽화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과정이 전부 다 제가 푸니보니 입장에 전적으로 들어가서 가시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다른 나의 자아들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 푸니보니란 나의 단짝, 소울메이트? 개발하면서 저의 영혼을 갈아 넣었거든요. 사실 캐릭터를 처음에 작업하면서 저의 약간 이런 자아라든지 이런 게 좀 반영이 좀 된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애착도 많이 가고 그렇습니다. <laughs> 나에게 푸니보니란 나 과장 만들어준 애들.
나에게 푸본현대생명은 비옥한 토지다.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 뭐가 막 많이 자라있지는 <laughs> 않지만 비옥한 토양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거를 심으면은 거기에 걸맞는 아웃풋이 나오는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 제가 꽃을 심고 싶으면 꽃 씨앗을 넣으면 되고 나무를 심고 싶으면 나무를 파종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듯이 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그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장이 푸본현대생명이라 생각합니다.
나에게 푸본현대생명이란 기회가 많은 회사다? 눈에 보이는 기회가 많다고 말씀드린 거는 사실 제가 뭐 마케팅 업무를 하면서 뭐 캐릭터를 만들 거라고는 생각하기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제가 캐릭터를 만들었고 또 이렇게 좋은 커뮤니케이션 하나의 도구로 활용하고 있는 것처럼 여기서는 하고 싶은 업무라면 스스로 기회를 찾을 수 있고 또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분이라면 정말 재밌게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푸본현대생명 많이 사랑해주세요.
푸니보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팔에 누가 들어갈 거예요? 저거 진짜 궁금하잖아요.